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3월 초인데 벌써 밭 여기저기에 봄나물들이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머위가 너무 예쁘게 올라와서 머위를 비롯해서 밭 여기저기에 있는 그런 봄나물 새순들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머위는 저희가 여기 심은 거는 작년에 옮긴 거예요. 종근을 작년 봄에 옮겼는데 1년 만에 굉장히 많이 이렇게 땅속으로 지금 이렇게 번졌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작년에 여기다 하나씩 이렇게 심어놨던 것들이 이렇게 뭉텅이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한 2, 3년 지나면 여기를 싹 덮어버릴 거거든요. 번식력이 굉장히 좋은 그런 나물이라 머위를 심을 때는 텃밭 가장자리나 뭐 다른 작물을 심지 않는 곳에 심어 놓으면 머위가 덮어버리더라고요. 머위는 굉장히 쌉쌀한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봄에 입맛을 돋우는데 아주 좋고, 쓴맛을 이렇게 빼고 먹고 싶으면 데쳐서 찬물에 좀 우려내고 한두 시간 정도 우려내면 많이 빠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무쳐서 먹을 수 있습니다. 예, 요거는 파드득 나물입니다. 파드득 나물. 이 파드득 나물은 시중에서 참나물로 판매하고 있는 그 나물이에요. 이것도 머위랑 같이 굉장히 빨리 이른 봄에 싹이 나오네요. 이 파드득 나물도 뿌리가 있으면 살아서 그 다음에 다시 새싹이 올라와요. 그래서 한번 심어 놓으면 머위나 파드득 나물 같은 경우는 매년 봄에, 이른 봄에 저희가 수확을 해서 먹을 수 있는 아주 향이 좋은 나물입니다. 그러니까 향이 좋아서 참나물이라고 하는데 토종 참나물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아무튼 저희가 재배하기 쉬운 그런 향이 좋은 파드득 나물입니다. 요거는 토종 참나물이에요. 토종 참나물. 작년에 모종을 구입해서 심었는데 싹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예, 지금 요거는 작년에 남아있던 뿌리에서 방풍나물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고요. 방풍나물은 봄에 향이 좋고 또 이름이 방풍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우리 몸에 효능도 좋다고 합니다. 요거는 뭐 초무침을 해도 되고 데쳐서, 예, 그 다음에 뭐 된장 무침을 해도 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봄나물이고요. 가능하면 주변에 한두 그루를 남겨서 씨를 받게 하면 굉장히 번식력이 좋습니다. 떨어진 씨가 엄청 잘 나오거든요. 숨어 있어요, 원추리가. 와, 오, 많이 번졌네. 어머머머, 웬일이야. 와, 이거 봐. 어마어마하다. 지금 여기는 원추리예요. 원래 원추리 밭이었는데 저희가 그 옆에 고사리를 심었거든요. 고사리가 원추리를 덮어버렸어요. 원추리도 굉장히 번식력이 좋은 그런 식물인데 고사리가, 와, 저희가 이제 옆에 심어보니까 알겠네요. 고사리가 원추리를 이겼네요. 자, 이 원추리는 심신 안정에 좋다 그래서 제가 심었는데 한 개만 캐볼게요.
자, 지금 먹어도 되겠어요. 자, 요 원추리는 데쳐서 잠깐 우려내고 그렇게 먹으면 좋다는데, 요게 이제 먹고 탈이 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탈이 난 적이 없는데 굉장히 부드럽고요. 단맛이 있어요. 그래서 원추리 된장국도 끓여 먹고 초무침이나 그냥 나물무침을 해 먹어도 됩니다. 데쳐서 우려내고 어린 순을 먹는 그런 봄나물입니다. 여기는 부지깽이 나물이에요. 부지깽이 나물은 겨울에도 잎이 죽지 않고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봄이 되면 이렇게 새순들이 막 올라옵니다. 향도 좋고 맛도 좋고 뿌리가 살아있으면 계속 옆으로 번지면서 막 많이 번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옆으로 번지면서 계속 거기에서 다시 새순이 나고 새순이 나고 그래요. 이거 아주 좋습니다. 활용하기도 좋고 또 건강에도 아주 좋은 그런 봄나물이에요. 여기 작년에 내가 달래 몇 개 옮겨놨는데 와, 진짜 잘 컸다. 지금 이거 수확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달래도 한번 심어 놓으면 작은 알, 종구가 계속 생겨가지고 번식가 아주 좋고요. 그리고 밭에 한번 딱 심으면 이거 퇴출시키기가 힘들 정도로 생명력이 좋은 그런 봄나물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 돌나물인데요. 돈나물이라고도 하고 지금 싹이 아주 예쁘게 자라고 있는데, 작년에 이렇게 조금씩 면무더기를 밭 가장자리에 심어놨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지금 많이 번져가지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뭐 물김치도 해먹고 살짝 무쳐가지고 밥도 비벼 먹고 건강에 아주 좋은 그런 돌나물이었습니다. 이게 작년 봄에 논미나리 가져다 심어놓은 건데, 예, 번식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뻑뻑해, 너무 복잡해요. 이제 좀 있으면 수확해서 먹겠어요. 지금 벌써 이렇게 많이 컸는걸요. 이렇게 수확하면 돼요. 이렇게. 요거는 삼잎국화, 겹삼잎국화 작년에 사서 심어놓은 건데 굉장히 많이 번졌어요. 1년 만에 거의 가득 차겠는데요. 새싹이 아주 빨리 나오네요. 이것도 향이 아주 좋은 나물이라고 해요. 그래서 봄나물의 특징은 향이 좋은 거, 향이 좋고 그 향이 또 우리 몸에 좋은 역할을 하고 입맛도 돋워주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저희 밭에 새싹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봄나물 싹들 보여드렸습니다.